기금이 없어도 연금을 받을 수가 있나요?
기금 소진을 완전히 피할 수는 없다.
경향신문 조형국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국민연금 이사장 김성주입니다.
제가 어, 매달 국민연금으로 돈을 내고 있기도 하고 그런 국민이기도 하고 어, 올해 나이가 제가 서른두 살인데 어, 육십오 세 이후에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이 제 또래 많은 직장인들의 어떤 공통된 질문을 가지고 오늘 이사장님께 뵙고 여쭤보려고 왔거든요.
예. 예. 음.
그러니까 기금 소진이라는 게 뭐 언론이나 이런 데서 많이들 얘기되곤 하는데 이게 실제로 제가 나중에 받을 국민연금에 영향이 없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금은 언젠가는 줄어들게 되어 있고, 우리나라처럼 내는 사람보다 받는 사람이 더 많고 내는 금액보다 받는 금액이 더 많은 이런 상태에서는 언젠가는 그 기금이 줄어들고 그리고 완전히 소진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금이 없다고 그래서 연금을 못 받는 것은 아닙니다.
국민연금 백문백답을 찾아봤더니 이 기금이 소진되면 어, 정부 보조나 부과방식 전환을 통해서 중단 우려 없이 계속 연금이 지급이 된다, 뭐 이런 게 나와 있었는데 여기서 부과방식이라고 하는 게 어떤 건지 좀 다시 설명을 해주세요.
예. 예. 부과 방식이라고 하는 것은 그해 보험료를 걷어서 그해 지급하는 겁니다. 현재 우리나라 건강보험은 적립금을 남기지 않습니다. 그해 국민들로부터 건강보험료를 걷어서 그해 의료기관에 비용을 지불합니다. 그렇게 해도 이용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거든요. 처음에 연금제도를 도입한 나라들, 예를 들면 독일 같은 나라도 계속 적립식으로 운영하다가 두 번의 세계대전을 거치면서 그 기금이 소진이 되니까 천구백오십칠 년에 적립 방식을 부과 방식으로 바꿔서 지금까지 잘 운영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나라도 현재는 적립 방식을 운영하지만, 어, 심각한 저출산 때문에 더 이상 이 기금을 유지하기가 어렵다고 생각하면 적정한 시점에 부과 방식으로 바꿔서 운영하면 연금을 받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갑자기 바꿨을 경우에 그 후세대의 보험료 부담이 급격하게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천천히 제도 개선을 해서 부담을 최대한 줄여주는 그런 방안이 마련될 필요가 있습니다.
아까 잠깐 언급해 주셨지만 채권이나 주식이나 뭐 이렇게 그, 네, 이 자산을 불리는 것, 그게 어쨌거나 지금 기금 소진 시점을 뒤로 미루는데 역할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음, 대책. 음, 예.
어떻게 보세요? 지금은 좀 잘 되고 있는 상황인가요?
예. 저희가 본격적으로 기금 운용을 시작한 지 한 이십 년 정도 되었는데요.
그동안에 누적된 평균 수익률이 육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 정도면 뭐 세계 한 두 번째 정도 실적인데요. 현재 조성되어 있는 적립기금이 한 육백이십사조라고 보면 그중에 한 반절 정도는 국민들이 낸 보험료고요. 반절인 삼백조 정도가 운용 수익입니다. 다시 말하면 두 배 정도로 이 기금을 불려놓은 거죠. 그래서 이 수익률과 안정성은 같이 가야 된다라는 게 저희들의 기본 운영의 원칙입니다.